자, 놀면 마노. 오늘은 농사 지은 고추로, 이제 고추도 이제 막바지입니다. 고추 이제 그 막바지 어제 땄고, 그 중에서 풋고추 제일 튼실한 놈으로 따서 튀김, 고추 튀김 만들었네요. 고추 튀김과 여기 깻잎, 양장아찌, 또 오이, 고추 무침 이렇게 해서 동해 동동주, 동해 동동주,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지니고 있는 그 동동주 해서 오늘 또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퇴근하면서 지나가다가 생동동주 그 요 밑에 마을에 사는 후배가 그 사주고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걸로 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
포항 오천에 있어, 오천.
반갑습니다. 놀면 마노 반갑습니다. 오늘 야, 이거는 그 한 대 정도 되죠. 한 대. 1800ml가 한 대인데 요거 1700ml네요. 거의 뭐 한 대. 옛날에는 그 주전자 한 대 빡, 한 대 사오느라 그러면은 그 사왔죠. 그 주전자, 찌그러진 주전자 한 대 빡 하고 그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막걸리는 시원한 맛으로 오자마자 냉장고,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뺐습니다. 아, 냉동고에 1시간 정도 넣어놨는데도 별로 안 시원하네요. 많이 시원하면 딱 좋은데. 어제 my wife 울산 갔다가 묵 사왔네요. 묵. 와, 도토리 묵인데 까리뽕쌈한 맛입니다. 맛있네요.
퇴근하고 혼자 먹는
60년 역사에, 60년 역사면은 그동안 그 문 안 닫고 계속 했다는 거는 술이 그만큼 좋다는 말이죠. 이 지금 밥알이 동동 뜨는 완전 동동주입니다. 밥알 한번 보세요. 아, 이 전 만들어 놓으면은 뭐든지 다 맛있습니다. 촌에. 가지도 이렇게 전 부쳐는 맛있고, 원래 깨꽃, 들깨꽃 튀김 한번 해먹어야 되는데 못 해먹었네요. 진짜 들깨 다 끝났죠. 호박꽃전도 또 해먹어야 되는데 또 호박꽃은 아직까지는 있는데 조만간에 호박꽃전 또 한번 해먹도록 하겠습니다. 한잔합시다. 아, 말짱 도루묵이라는데 이거는 말짱 도루묵이 아니고 그냥 도토리묵입니다. 어제 퇴근해서 배추 심으려고 그 골 만들고 비닐로 사놨는데 아마 내일 좀 도착할 것 같은데 오면은 비닐을 치고 또 비가 온 뒤에 비닐을 쳐야 되는데 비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안 오네요. 간절히 기원하면 오겠죠. 기우제를 지내든지 뭐 하여튼 노력하겠습니다. 이 남쪽 지방에는 아직까지 좀 빠르긴 한데 일단 비가 온 뒤에 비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그 둔덕 사보니까 먼지가 풀풀 나던데 일단 비가 오고 나면 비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가 식감도 좋고 향도 좋고 또 청량감도 있고 시원하면서 이 풋고추 전하고 잘 어울립니다. 한잔합시다.
제가 살고 있는 데서 한 15분 정도 가면은 흥삼이네라고 있거든요. <laughs> 흥삼이네. 흥삼이네가 그 유튜브 구독자가 500만 명이던데, 와, 정말 500만 명 같으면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이죠. 그 10% 그러니까 구독자인데, 물론 뭐 외국 구독자도 많지만은 오로지 먹방, 그 고기 구워 먹고 그런 유튜버인데 너무 부러워서, 와, 500만 명 구독자, 영상 하나에 보통 200만, 300만. 저도 먹방 하지만은 구독자 100명 <laughs> 채우기도 어렵습니다. 아, 진짜 흥삼 구독자님 좀 도와주십시오. <laughs>
하나도 안
흥삼 구독자님 한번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좀 비법을 전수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집하고 15분 거리에 있는데, 혹시 흥삼 구독자님 보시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우리 마당에서 고기 한번 구웁시다. <laughs>
마노 선생님 가야지. 홍삼집.
흥삼 구독자님 혹시 그 놀면 마노 볼 기회가 있다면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. 댓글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우리 마당에서 한번 먹방 한번 찍읍시다. 그러면은 흥삼 구독자님의 1%만 저한테 구독해도 <laughs> 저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걸 한참에 먹을 수는 없고 또 닫아놨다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동해 명주 한잔합시다. 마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놀면 마노. 감사합니다.